저는 샵 컨텐츠 보면 요거 등장 안 했던 적 없었던 것 같은데 속광 연출해줄 때도 좋고 화장이 특히 안 먹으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확실한 잡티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 일 분에 한 개씩 판매가 된대요. 대단하다. 여러분 공식으로 외우셔야 돼요. 속광 연출엔 뭐다? 쓰자마자 느낌이 삐리릭 하고 딱 오는 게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그냥 한 해 끝장낼 것 같아요. 우리 몰랑이분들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지금 며칠이야 오늘? <gasps> 절반이 갔어요. 실화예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일월이 거의 끝나갔겠지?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갔습니다, 여러분. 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 올 한 해 잘 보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트렌드 관련된 얘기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뭐 패션 트렌드, 뷰티 트렌드, 경제 트렌드, 그리고 대한민국의 트렌드까지 <laughs> 정말 우리는 트렌드 강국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 뷰티 트렌드 저도 짧게 얘기를 해봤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에 요거 떡상한다, 요거 뜬다 하는 제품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에 뷰티 유튜버들이 꼽은 best of best 아이템까지 소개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뭐 언니의 뇌피셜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KYEA 시상식을 갔다 왔으니까 그 KYEA 시상식 얘기도 살짝 해보려고 해요. 실제 일 년 동안 뷰티 유튜버분들이 광고 없이 오가닉으로 추천한 제품들을 전부 다 트래킹을 해가지고 제일 많이 추천된 제품들을 각 부문별로 수상을 했거든요. 어떤 아이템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지 우리 몰랑이들 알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데이터 기반으로 좀 똑똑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영상 보러 갈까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스킨케어 중에서 요거 일 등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게 일 등 할 줄 알았어요. <laughs> 청담샵에 가면 뭐 많이 써요? 저는 샵 컨텐츠 보면 요거 등장 안 했던 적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엔 뷰티 유튜버 분들도 엄청 애정을 하고 있는 바로 로션이에요. 온그리디언츠의 스킨 베리어 카밍 로션이거든요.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화잘먹이라는 키워드는 계속 뜰 것 같거든요. 화장이 어떻게 하면 잘 먹을 수 있는지. 여러분 요즘에 건조할 때는 로션 하나 추가해보시는 거 딱 추천을 드릴게요. 이 로션이 좀 제형이 진짜 특이해요. 말캉말캉한 제형감에 겉에만 뭔가 보습을 채워주는 느낌도 아니고 속부터 탄탄하게 수분층을 잘 메꿔주는 느낌? 그런 의미에서 이게 청담샵에서 인기가 진짜 많고 확실히 써봤을 때 속부터 좀 촉촉해지는 느낌을 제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에센스와 크림의 딱 중간 제형을 잘 잡았거든요. 크림처럼 너무 꾸덕한 게 조금 싫으셨던 분들, 에센스 하나만 바르면 조금 건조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로션을 딱 추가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크림이 너무 무거워요, 영양크림 너무 밀려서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그냥 이 로션으로 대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형이 진짜 좋거든요. 뭐 이렇게 주르르륵 흐르는 약간 에센스 같은 제형감이에요. 발랐을 때 얇게 수분 막이 씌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속건조도 잘 잡아주고 좀 피부를 속부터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제대로 들어요. 속광 연출해줄 때도 좋고 화장이 특히 안 먹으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안에 병풀 추출물이랑 복합 펩타이드로 피부 장벽이랑 수분막을 만들어줘서 진정뿐만 아니라 속광까지도 같이 만들 수가 있고요. 밤에 바를 때는 약간 레이어링 해줘가지고 좀 탄탄하게 로션 팩처럼 듬뿍듬뿍 올리고 자줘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몰랑이 분들한테 이거 추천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이게 인기가 진짜 많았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게 일 등 했대요. 스킨푸드의 캐로카르틴 카밍 워터 패드입니다. 말해 뭐해, 그 진짜 유명하잖아요. 두 장씩 찢어가지고 양볼에 올리는 것도 다들 알고, 저는 이거 세 장씩 찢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아껴 쓰면 다 찢을 수가 있어요. 묻지 마세요. 제가 세 장 찢어볼까요? 찢어져요. 이거 진짜 도톰하거든요. 일단 여러분 한 겹 찢었어. 또 돼, 또 돼. 안 될 것 같지? 돼, 돼, 돼. 봐봐, 봐봐. 되잖아요. 봐봐, 봐봐. 이렇게 세 장을 찢잖아요? <laughs> 웃지 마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 쓰기도 하고 이거 쓰고 난 다음에 얼굴 전체적으로 문질러줘도 괜찮거든요? 세 장까지도 찢어 쓸 수 있다는 이 꿀팁. 짱이죠?
세장 찢는 사람 처음 봤어.
아, 그래요? 전 아까워가지고 세 장씩 찢어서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써주면 확실히 좀 다 쓸 수 있는 느낌? 알짜배기로? 그래서 몰랑이 분들, 저는 세 장씩 찢어 쓰는데 혹시 저처럼 세 장씩 찢어 쓰는 몰랑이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파티원을 모집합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 중 하나는 자, 깨끗하고 잡티 없는 맑은 글로우 스킨이에요. 쿠션으로 글로우 스킨을 연출한다? 아니요. 그냥 내 피부가 글로우 스킨이어야 돼. 백옥같이 깔끔한 트렌드가 요즘 유행한다고 하는데 자, 그럴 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진짜 진짜 판매량이 미쳤다고 해요. 바로 이거거든요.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C 흔적 앰플이에요. 이게 흔적 앰플이라고 해가지고 비타민C, 비타민 E, 코엔자임 큐텐, 글루타치온의 배합으로 피부 미백 잡티뿐만 아니라 톤 그리고 항산화까지도 케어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주목받는 성분 중에 하나가 기미 억제제로 유명한 tranexamic acid랑 niacinamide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한 잡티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 이게 런칭 이후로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가 지났거든요. 아직까지도 간증 후기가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어요. 제일 많은 리뷰 중에 하나가
이거 미백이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순해가지고 잘 써요.
라고 하다 보니까 좀 순한 미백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보통 이런 미백 제품들은 조금 끈적이는 게 대부분이에요. 미백 제품들은 특유의 그 비타민C랑 글루타치온이 약간 꾸덕꾸덕한 게 어쩔 수가 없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완전 수분 제형? 진짜 가볍다 보니까 기존에 끈적이는 거 싫어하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고 <clears throat> 사실 몰랑이들은 알 수도 있지만 저랑 넘버즈인이랑 같이 공동 개발한 제품이었거든요. 아시는 분들 있나요? 십 개월 동안 같이 공동 개발을 하면서 넘버즈인이랑 저랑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극 없이 순한 제품을 만들고 싶다라는 거에 초점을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진정 성분에 좋은 판테놀까지 넣었는데 확실히 좀 고민한 만큼 좋은 제품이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글루타치온 제품들이 많이 보여요. 먹는 것뿐만 아니라 바르는 제품들도 많은데 일 년 반 전에는 글루타치온이 이렇게 인기가 있지 않았거든요. <laughs> 넘버즈인과 제가 또 만들어낸 트렌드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때 출시할 때도 글루타치온 이 제품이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에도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오 번 앰플이 일 분에 한 개씩 판매가 된대요. 오호, 미쳤다. 지금 몇 개 판매된 거야? 한 네 개 판매됐니? 대단하다 너. 그래서 얼마 전에 KYEA 이천이십사 년 시상식에 가서도 이제 넘버즈인이 수상한 것도 봤었는데 넘버즈인이 최종 우승 일 등 하셨어요. 유튜버 분들이 가장 많이 사랑해주고 가장 많이 오가닉하게 추천한 브랜드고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몰랑이 분들 혹시라도 난 좀 미백, 기미, 잡티가 고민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일 분에 하나씩 같이 탑승해보자고요. 그리고 요거 요즘에 잊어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원래 옛날엔 그거로 유명했.
오, 맞아! 아, 역시 우리 코덕은 다 알지. 여러분, 넘버즈인 그 숫자 토너라고 아시죠? 그 라떼 시절에는 그 숫자 토너가 진짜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메이크업 찰떡 토너예요. 화장하기 전에 쓰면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아직 모르는 몰랑이 분들이나 이 영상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이라면 토너도 꼭 써보세요. 넘버즈인이 유명해질 수 있었던 기초에는 토너가 자리를 잡고 있다. 진짜 토너 먼저 써보고 글루타치온까지 써보면 완전 금상첨화. 그중에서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게 삼 번 토너랑 사 번 토너인데 이 두 개는 쓰면 쓸수록 왜 좋은지 아는 제품이에요. 요즘에 다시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아, 역시 넘버즈인 넘버즈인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씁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트렌드 중심에는 뭐가 있었다? 피디알엔, Let's 피디알엔 work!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 제일 많이 보인 키워드 중에 하나는 피디알엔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 그 말쯤에 피디알엔을 소개했을 때는 진짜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 피디알엔 제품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한 네 개? 다섯 개? 그 중에서 피디알엔을 메인으로 소개한 제품은 브이티 피디알엔 뿐이었거든요. 자, 이천이십사 년에 한 획을 그은 건 브이티 피디알엔이다. 뚜껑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알죠? 근데 원래 진짜 찐으로 잘 쓰는 건 뚜껑 없는 거. 뭐, 뭐, 몰라요? 원래 진짜 잘 쓰는 건 뚜껑 없어야 돼요. 왜냐면 이 뚜껑 딸 시간도 아깝거든. 저는 뚜껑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내 제품들은 다 뚜껑이 없어져 있어. KYEA 시상식에 갔는데 종합부문 이 위는 두구두구두구 브이티였습니다. 네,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그날 브이티 담당자님도 만나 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 했었어요. 저는 브이티가 될 줄 알았습니다. 라고 <laughs> 너무나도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아, 이천이십사 년 브이티가 뭐 거의 찢어버렸죠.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도 브이티 피디알엔 에센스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뷰티 트렌드 중에 하나가 그 내추럴한 글로우라고 했었잖아요. 정말 투명하고 내 것 같은 피부가 트렌드라고 해서 그 no 마스카라 메이크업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마스카라도 안 하는 정말 그 쌩얼 같은 연출, 그리고 잡티가 뭐 보인다면 그 잡티마저도 내추럴하게 보여주는 게 트렌드라고 해요. 그럴 때일수록 이 속광을 잡는 게 진짜 키포인트인데 그럴 때 쓰면 좋은 게 뭐다? 브이티 피디알엔이다. 여러분 공식으로 외우셔야 돼요. 속광 연출은 뭐다? 브이티 피디알엔이다. 보통은 피부 전문 관리샵에 가면 피부 boosting 효과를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관리를 받잖아요. 그중에서 요즘에 그 피디알엔이란 성분이 완전 핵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피부에 영양 boosting 효과를 내주고 싶다면 브이티 피디알엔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브이티 피디알엔뿐만 아니라 요즘에 피디알엔 성분 자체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피디알엔을 어떤 제품을 고르면 가장 똑똑하게 고를 수 있냐? 결국 속으로 흡수가 잘 돼야지만 찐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속으로 흡수가 되지 않으면 결국 도르마무거든요. 시중에 피디알엔 제품들이 뭐 하나, 둘, 셋, 넷 뭐 잘 보이고 있는데 압도적 일 위 아랑 픽은요, 브이티 피디알엔이요. 얘는 사용했을 때 피부 겉에 광을 내주는 게 아니라 속부터 차오르는 광채감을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었죠. 그 연유 같은 제형감인데 부드럽게 롤링이 되면서 속부터 그 광을 끌어올려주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속 광채 그리고 보습, 탄력 같이 찾고 싶은 분들은 피디알엔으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식물성 피디알엔이 저분자라 하니까 더 눈길이 가는 것도 있었고 피디알엔 에센스 백이 브이티의 동물성 피디알엔 함유 에센스 대비 흡수율 개선율이 무려 오 점 오 배 더 높다고 해요. 그래서 속부터 차오르는 광채와 탄력감을 찾는다면 브이티 피디알엔 완전 추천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에 좀 스킨케어도 예상을 좀 가미해보자면 레티놀, 레티날이 훨씬 더 뜰 것 같아요. 요즘에는 레티놀, 레티날이 완전 떠올라가지고 먹는 제품들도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진짜 추천하는 레티날 제품은요, 오지에프의 리프티날 턴오버 앰플이랑 크림이요. 저는 한 병씩 다 썼습니다. 이게 리프티날이라고 해가지고 레티날이랑 오지에프가 들어가 있는데 그 레티놀의 위에 버전인 레티날이랑 세포 성장인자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turnover를 시켜준 제품인데 약간 재생 앰플 크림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제형감이 진짜 좋아요. 엄청 묽고 가벼운 느낌? 그래서 끈적이고 답답하지 않아서 기능성 제품들 꺼려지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쓰고 나서 각질도 좀 많이 케어가 되고 피부톤도 맑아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피부 부들부들 약간 말캉말캉 만들고 싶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요거랑 또 요즘에 좀 잘 쓰는 제품이 있거든요. 에이에이치씨의 히알루로 딥 볼륨 파이브의 트리트먼트 에멀전인데 이거 괜찮아요. 저는 올해 이거 좀 뜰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피부에 그 트리트먼트 한 것처럼 피부가 즉각적으로 걍 부들부들해져요. 써봐야지 알죠. <laughs> 근데 진짜 좋아요. 제형감도 약간 헤어 트리트먼트 느낌이지 않아요? 어때요? 진짜 괜찮지 않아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쵸? 약간 얼굴에 트리트먼트 한 것 같은 느낌이죠?
향도.
<laughs> 향도 약간 트리트먼트 향이 나요? 작년에 뷰티위크를 방문을 했을 때 그때 에이에이치씨 부스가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에이에이치씨에서 그 탄력 리프팅의 레드라인을 선보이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부스에 방문해서 담당자님한테 아니다, 히알루론이 찐이다 라면서 제가 감히 담당자님한테 히알루론을 영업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괜찮아요. 써보면 뭔가 밀리는 느낌도 없고 저는 얘 한 세네 번씩 레이어링 해줘가지고 듬뿍듬뿍 발라주거든요. 리프티날 써주고 얘 같이 써줬을 때 너무너무 시너지가 좋았어서 이거 같이 써주는 거 추천! 안에 히알루론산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의 수분감뿐만 아니라 약간 피부 결까지도 같이 케어를 해주거든요. 올해 이거 좀 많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가장 최근에 출시를 한 제품이에요. 아드망의 에이지에스디 프로텍트 케어 식스 케이 앰플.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그 유튜버 맨님이 아드망이랑 같이 공동 개발한 제품인데 항당화 앰플이래요. 이게 당화가 조금 어렵긴 했었거든요. 항산화는 알아도 항당화는 처음 알잖아요. 우리가 늙지 않으려면 두 가지를 케어를 해줘야 된대요. 겉에서는 항산화를 케어해줘야 되고 속으로는 항당화를 케어를 해줘야 된대요. 이게 좀 신기하긴 했었어요. 그래서 겉과 속을 둘 다 케어를 해줘야지만 진정한 안티에이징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 피부 속에 당이 축적이 되면 피부톤 자체가 좀 칙칙해진다고 하는데 그거를 방지해주고 다시 리셋시켜주는 게 항당화다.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해주려고 애사비를 먹듯이 우리 피부의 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서 이 항당화 앰플을 발라주는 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제가 트렌드를 조금 더 조사를 해봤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 년도쯤에 중국에서 이 항당화 키워드가 완전 히트를 쳤대요. 중국에서는 이미 이 항당화에 대한 인식이 엄청 많이 되어 있고 항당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하니까 한국이나 미국에서도 조금 더 알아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최근에 출시를 된 아이템인데 이천이십오 년 그냥 한 해 끝장낼 것 같아요. 브이티 리들샷처럼 쓰자마자 느낌이 그냥 삐리릭하고 딱 오는 게 있어요. 에스쁘아요. 웨딩 피치요. 그 청담샵에서 신부님들 메이크업을 해줄 때 피치톤으로 피부 톤 보정을 해주잖아요. 그 메이크업 스킬과 노하우를 그대로 이 톤으로 잡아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톤이 조금 칙칙하거나 쿠션으로 밝게 올리는 거 말고 진짜 내 내추럴한 톤을 올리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거 썼을 때 확실히 피부 톤 보정 그리고 결, 어, 전체적인 케어가 가능하다 보니까 저는 요거 올 한 해 내내 좀 트렌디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러분 어, 라이징 브랜드가 선정이 됐었거든요. 이게 하밍이에요. 급격하게 리뷰 수가 치고 올라온 <laughs> 브랜드 몇 개를 선정을 했는데 아이섀도우 쪽에서는 루미르가 선정이 돼가지고 아 역시 청담샵 선생님들의 강력함을 또 한번 느낄 수가 있었고, 또 블러셔나 이런 부분에서는 하밍이 또 떠올랐어요. 하밍은 이게 진짜 킬포였던 것 같아요. 이 파우더 블러셔가 확실히 그 뽀용함과 blurry함을 잘 잡아냈다 보니까 아 완전 히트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는 또 컬러 호수가 하나 또 추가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조금 더 다양한 호수를 많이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걸로 뭔가 이렇게 하이라이터도 출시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아예 컬러 빼서 그냥 파우더로 내달라고 하는 리뷰도.
오, 그것도 괜찮겠다. 어, 맞아. 이게 blurry함이 진짜 괜찮아. 약간 가루가 진짜 고와가지고 잘 만든 것 같아. 몰랑이분들 여기까지. 자, 이건 필수다. 뷰티 유튜버가 꼽은 이천이십오 년의 best of best 아이템들을 예상을 해보기도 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정말 인기 많았었던 제품들까지도 리뷰를 해봤는데요. 우리 몰랑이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줘서 너무나 고맙고 여러분들이 작년에 진짜 잘 썼던 아이템은 뭔지 댓글로도 남겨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또 이천이십오 년 열심히 여러분들과 리뷰하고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 끝!